안녕하세요. 저는 위덕대학교에서 마음공부와 불교학을 강의하는 박준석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자기집중을 통한 몸, 마음 치유라는 주제로 역사적 실존 인물이었던 붓다의 가르침과 실천을 바탕으로 불교 명상에 대해 조금 쉬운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에게 씌워진 두 가지 불명예스러운 세계 일 위가 있다는데요. 아, 그건 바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률, 그리고 사십 대 사망률이라고 합니다. 교통사고의 가장 큰 원인이 뭘까요? 바로 난폭운전, 그리고 과속운전이겠죠? 난폭운전을 하고 과속으로 달리는 이유는 바로 조급한 마음 때문일 겁니다. 사십 대 사망률 일 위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젊은 사람이 일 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죽어버립니다. 인생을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면서 살아온 탓에 과로가 누적돼서 돌연사하는 거죠. 우리 매사에 너무 바쁘고 또 지나치게 서두릅니다. 오죽하면 직장인들이 잘하는 거짓말 일 위가 언제 밥 한번 먹자 라고 합니다. 밥 같이 먹자고 해놓고 사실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인사치레가 돼버린 거죠. 늘 시간에 쫓기니까 참고 기다리는 여유도 없고 마음이 안정될 리 없습니다. 마음이 불안하니까 고요하고 맑은 정서로 생활하기도 어려워요. 여러분 잘 아시는 의상대사가 남긴 행행본처요 지지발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간다 간다 하지만 본래 그 자리요, 닿았다 닿았다 하지만 떠난 그 자리라는 뜻입니다. 결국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데 뭐가 그리도 바쁜지 우리 늘 눈코 뜰 새 없다고 푸념입니다. 수조 원을 벌어놓고도 갈 때는 빈손이죠. 한때 돈의 위력으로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재벌들도 역시 갈 때는 빈손으로 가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인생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얼마나 모았냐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기로 하죠. 본생경이라고 하는 불교 경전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먹이 하나를 놓고 다투는 매 무리에 관한 얘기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하늘을 날던 매 한 마리가 땅 밑을 내려다보니까 고기 덩어리 하나가 눈에 띄는 거예요. 쏜살같이 내려와서 고기를 덥석 물었는데 그 순간 주위에 있던 다른 매들이 그 고기를 서로 뺏으려고 떼거리로 공격해오는 겁니다. 하는 수 없이 물었던 고기를 땅에 떨어뜨리고는 나뭇가지로 몸을 피했죠. 그런데 정신을 차려서 땅 밑을 보니까 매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어, 고기가 떨어진 쪽으로 막 몰려와서 서로 차지하려고 날개를 푸닥거리고 발톱을 세워 할퀴고 결국에는 서로 상처를 입고 나뒹굴었습니다. 그런데 미리 나뭇가지로 몸을 피했던 그 매는 그제서야 한숨을 내쉬면서 탄식했어요. 내려놓기만 하면 천지가 다 내 건데 그걸 못해서 여태까지 아웅다웅 살았구나 하고 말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려놓고 살면 홀가분하게 살 수 있는데 우린 늘 그렇지 못해서 걱정이 많죠. 방금 소개해드린 얘기에서 이 고기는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뭔가에 집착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비유입니다. 내가 애착을 가지고 물고 있을 때는 아까워서 안 놓고 싶지만 한번 놔보면 그보다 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결국 놓고 싶어서 놓은 건 아니지만 놓고 나니 하늘이 자기 것인 양 그 경지가 바로 삼마지를 체험하는 자리가 된 겁니다. 삼마지가 뭘까요? 어, 산스크리트어로는 사마디, 한자로는 삼매라고 번역합니다. 또는 심일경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떠한 대상에 대하여 마음속으로 깊이 집중해서 결국 마음과 대상이 하나가 되는 최고 집중의 경지를 삼마지라고 합니다. 짧은 순간이라도 제대로 집중만 하면 잡념, 망상이 끊어지고 아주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러한 상태가 바로 삼마지입니다. 보통 사물이나 현상에 대한 기억력은 그 순간순간에 얼마나 집중력을 갖고 있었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마음이 깨어있을 때라야만 대상에 대해 집중하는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임상심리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내 안에 부정적인 얘기들이 자꾸 들려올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내 몸 안이 어떤 느낌인지에 관해서 주의 깊게 관찰을 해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 어깨가 어떤 느낌인가, 내 배가, 내 등이, 내 발이 지금 어떤 느낌인가. 또 이 느낌이라는 것은 생각과는 다르기 때문에 생각은 한 단계 거쳐서 일어나지만 느낌은 바로 받아들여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 몸 안에 있는 이미 있는 느낌이란 그 녀석에 집중하게 되면 생각은 쉬게 된다. 그러다가 생각이 일어나면 일어나는 생각을 알게 되죠. 이게 바로 위빠사나 명상입니다. 평온할 때는 뭔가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금방 알아차리게 되죠. 그러나 예를 들어서 왁자지껄한 교실에 선생님이 앞문을 열고 살며시 들어왔을 때 학생들이 곧바로 알아차리고 조용히 할까요? 안 그렇습니다. 선생님이 들어온 사실을 뒤늦게 알게 돼요. 시간이 한참 걸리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조용한 교실에 드르륵 하고 선생님이 들어오게 되면 어떨까요? 그 많은 학생들이 일순간에 선생님이 들어온 사실을 곧바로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마음 상태가 평온하고 고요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쉽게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 부정적인 생각, 불행한 생각이 일어날 때 아, 이런 생각들이 일어나는구나 하고 쉽게 알게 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놓칩니다. 하루하루 너무 급박하게 생활하고 자기 마음 관찰보다는 외부 관찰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정작 자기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고 나는지 이런 것들은 좀처럼 인식을 못하고 사는 거예요. 아, 하지만 내 마음이 깨어 있어야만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든 집중하는 힘을 발휘할 수 있고 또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평소에 집중하는 습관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마디로 사람이 멍해지죠. 어, 지혜가 없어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전화하시다가 이 회갑잔치라는 말이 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하는 말이 육갑잔치는 잘 치르셨어요? 이렇게. 아, 또 어떤 분은 산딸이라는 말이 생각이 안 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는 얘기가 만기일이 언제예요? 이렇게 물었다가 민망해서 어쩔 줄 몰랐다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는 항상 마음을 모으고 살아야 합니다. 생활 중에 일어나는 여러 집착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집착보다는 집중하는 삶에 더 시간을 들여야겠죠.
삼마지에 대해서 앞서 살펴봤는데요. 찰나에 집중된 삼마지의 마음 상태에서 대상을 있는 그대로 직관하는 지혜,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반야 지혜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는 공성이라고 하는데요. 텅 비어있는 본래 자리를 깨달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깨달음에 이르는 수행 방법으로서 전통적인 불교 수행에서는 우리의 마음 상태를 고요하고 평등하게 가지기 위해서 신수심법, 이 사념처, 이것을 설하고 있습니다. 붓다는 이 네 가지를 순차적으로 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이 육신이 부정하다고 관하는 신념처가 있습니다. 타일랜드와 말레이시아 국경 근처에 차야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거기에 붓다다사라는 유명한 스님이 계셨어요. 그 스님이 계신 절의 법당 툇마루에는 생물 시간에나 봄직한 백골이 전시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놀라서 기겁한 관광객들이 가까이 가서 명찰을 봤더니 천구백삼십 년 미스 타일랜드 실물이라고 붙어 있더랍니다. 몇십 년 전 타일랜드 최고 미인의 모습을 법당에 드나들며 매일같이 바라보면서 무상과 무아를 실감하기 위해 안치한 것이었죠. 아무리 얼굴이 예쁘고 외모가 준수하더라도 이 몸의 안팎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피와 고름과 오물로 가득 차 있잖아요. 본래 깨끗하지 않고 결국에는 썩고 말 거란 사실을 관하는 수행법이 바로 신념처입니다. 둘째는 내가 몸과 마음으로서 받아들이는 즐거움이라든가 괴로움이라고 하는 이 느낌은 참된 것이 아니라고 관하는 수념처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온갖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도 그것을 멀리서 보면 잔잔해 보이잖아요. 그렇듯이 고통과 안락은 극과 극인 것 같아도 알고 보면 한 몸이에요. 모든 것에는 양면성이 있죠. 내가 좋게 보는 것에도 단점은 있게 마련이고 안 좋게 평가하는 것에도 장점은 있는 법입니다. 이건 좋다, 저건 나쁘다 이렇게 쉽게 단정할 일이 아니라 평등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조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셋째는요, 내 마음과 의식은 항상 그대로 있지 않고 늘 무상하게 변하고 있다고 관하는 것이 심념처입니다. 사람의 마음처럼 간사한 게 없을 거예요. 어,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다녀온 뒤의 마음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아침에 먹은 마음이 또 점심때까지 가기도 어렵고 오늘 마음이 내일까지 가기도 어려워요. 자주 변덕을 부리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늘 괴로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어, 넷째로 모든 존재는 고정불변의 실체가 아니고 모든 사물이나 현상에는 변하지 않는 존재성, 즉 자성이 없음을 관하는 법념처입니다. 평소에 우리 그러잖아요. 당신 변했어 라든가 사람이 왜 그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렇게 화를 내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원래 사람은 변하게 돼 있죠. 사람만 변합니까? 아, 사람의 마음도 일 분 일 초가 다르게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이처럼 이 변하기 쉬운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사념처를 통해서 내 몸과 마음을 관하게 되면 그 어떤 대상이나 사람에 대해서 집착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이러한 사념처의 관법 수행이 크게 유행을 했어요. 그러다가 시대가 변하고 지역이 확대되면서 수행하는 방법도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참선 수행법이 크게 발달했고 남방에서는 관선이 성행했어요. 티벳이나 이 몽고에서는 만다라, 다라니 수행법에 의존하는 밀교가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많은 불자들의 멘토인 붓다 자신은 어땠을까요? 어, 이천오백 년 전 인도에서 활동했던 붓다는 이십구 세에 출가해서 삼십오 세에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붓다가 깨달음을 얻은 후에 설했던 가르침 중에 팔정도가 있습니다. 팔정도라는 것은 인생을 바르게 사는 여덟 가지 길이라는 뜻인데요. 어, 여기에는 정념, 정정 이런 개념들이 있거든요. 정념은, 어, 사물이나 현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겁니다. 왜곡이나 가감 없이 그대로 보는 것이 바로 정념이에요. 그리고 이 정념을 성취하기 위한 올바른 집중, 고요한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이 바로, 어, 정정입니다. 정정이 바로, 어, 선정 또는 적정, 삼매, 삼마지 다 같은 말입니다. 법화경에서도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음, 선정에 깊이 들면 모든 법에 통달한다. 모든 법에 통달한다는 것은 비단 불법뿐만 아니라 생활불교의 관점에서 보면 일상생활의 모든 번뇌와 망상을 쉬게 해서 자기의 본래 마음을 돌아보는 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그러면 붓다는 과연 어떠한 명상을 실천하셨는가, 이걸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붓다, 즉 석가모니는 석가족의 성자라는 뜻입니다. 출가 전 원래 이름은 싯다르타였고 출신은 왕의 아들 태자였죠. 엄청난 금수저였죠. 그러나 이 호화로운 궁중 생활에도 불구하고 늘 진리에 목말랐던 청년 싯다르타는 이십구 세 되던 어느 날 백마를 타고 갑자기 야반도주를 합니다. 그날 이후로 뼈를 깎는 육 년 고행의 세월이 있었는데요. 어, 이때 붓다는 금식과 단식 또 호흡을 최대한 참는 수행을 비롯해서 당시 유행하던 종교적인 수행은 대부분 섭렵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그러한 여러 수행 중에서도 가장 주된, 어, 수행법으로 실천하셨던 것이 뭐냐? 이게 이제 중요하겠죠. 붓다는 아나파나사티, 어, 이 수행을, 어, 주로 했던 걸로 생각됩니다. 아나는 들숨을 말하고요. 어, 아빠나는 날숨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티가 중요한데요. 어, 사티는 생각할 염자로 번역이 되는데요. 어, 대상에 대한 관찰과 주의 집중을 말합니다. 이 사티를 학자들은 한글로는 마음 챙김 이렇게 번역을 하죠. 어, 이 아나파나사티를 한문으로 번역하면 수식관이라고 해요. 어, 호흡을 세어보고 또 관찰하는 수행이 바로 수식관입니다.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오직 호흡에만 집중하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이 수식관 수행을 하실 때 눈앞으로 수레 오백 대가 지나가는 것도 알아차리지 못했을 정도로 깊은 삼매에 잠겨 있었다. 이렇게 경전에서는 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종종 밥은 잘 먹고 다니냐? 이런 말 하잖아요. 어, 밥이야 뭐 세 끼도 먹고 네 끼도 먹지 않나요? 배민에 야식까지 시켜놓고 삼, 사십 분이 넘어가면 전화해서 왜 이렇게 안 오냐고 따지기 일쑤잖아요. 줄 서서 기다리면서까지 먹고 또 먹고 이젠 하다못해 음식을 잔뜩 차려놓고 유튜브 먹방까지 찍습니다. 그러나 이 몸은 이렇게 잘 챙기는데 내 마음은, 정작 이 마음은 푸석푸석한 영혼으로 말라 비틀어져 있을 때가 자주 있지 않던가요? 육체의 양식인 밥은 잘 먹고 다니지만 마음의 양식인 법, 이 다르마, 진리에 대해서는 좀처럼 마음을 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밥은 잘 챙겨 먹는지 몰라도 자기 마음 챙김은 안 되는 겁니다. 마음 챙김을 비롯해서 이러한 명상을 하면 내 인격이나 인성도 분명히 밝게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또 현실을 살면서도 고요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임하기 때문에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게 돼요. 일을 해도 뭐 대박 나려는 욕심으로 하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평상심으로 주어진 일에 임하기 때문에 현실에 흔들리고 동요되는 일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고도로 집중된 마음은 마치 바위에 떨어지는 폭포수와도 같습니다. 같은 부위에 집중적으로 물이 떨어지면 그 단단한 바위도 언젠가는 마멸이 돼서 구멍이 뚫리고 말잖아요. 레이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체로는 몇 와트 안 되는 약한 에너지원이지만 가늘게 집중시켜 지속적으로 쏘면 다이아몬드에 구멍을 내거나 암세포를 깨끗이 없앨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인생사 어떤 위기와 시련도 정신일도 하사불성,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만 바짝 차린다면 뭐든 능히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 스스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지를 않는다는 거죠. 현대인들은 어쩌면 뭔가의 노예가 돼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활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에 집착하는 것과 마음의 고요와 적정을 얻기 위해서 집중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그런데 현실을 살다 보면 이 집중보다는 집착의 마음이 머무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이 현대라고 하는 이 시대는 뭔가에 몰입하기가 굉장히 힘든 시대입니다. 밥맛도 잘 못 느끼고 잘 때도 단잠을 잘 못 자죠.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 이 트라우마를 자꾸 되뇌이고 곱씹어요. 또 내일에 대한 어떤 막연한 불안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은 현재에 머물지 못하고 늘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맛있는 밥을 이렇게 먹으면서도 그 밥맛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밥맛을 모를 정도의 어떤 스트레스와 강박, 구속감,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머릿속에 진행이 되다 보니까 뇌세포 자체가 고요라든가 평온이라든가 작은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이런 메커니즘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러한 메커니즘은 우리 뇌와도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은 이미 뇌과학에서도 속속 입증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뇌에서는 여러 가지 뇌파가 나오는데요. 깨어있는 동안에는 열심히 머리를 굴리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몸에 좋지 않은 베타파가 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긴장과 불안, 잡념이 사라진 고도의 집중 상태에서는 알파파가 나오죠. 그리고 이 알파파가 좀 더 느린 상태의 뇌파가 되면 꾸벅꾸벅 졸거나 잠이 들기 직전의 상태에 주로 나오는 세타파가 생성이 되는데, 바로 이때가 아이디어가 가장 잘 떠오르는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너무 현실적인 노력만 할 게 아니죠. 뇌를 혹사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빠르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 어, 느림의 철학을 좀 실천해야겠습니다. 동네 어귀를 손잡고 산책한다거나 또 노천 카페에 앉아서 함께 커피를 마실 때 우리 참 행복하잖아요. 어, 공원 잔디밭에 돗자리 펴놓고 팔베개하고 누워서 벌레 구멍이 뚫린 나뭇잎 사이로 이 봄 햇살이 은은하게 비추던 그 순간의 넉넉함과 포근한 행복감이란 정말이지 시간이 흘러도 잊기 힘들죠. 바쁜 마음을 현실에서 조금 한 발짝 물러서서 때론 좀 내려놓고 또 때론 비울 필요가 있습니다. 명상이 힘들면 멍상이라도 해야 하는 이유, 바로 우리 스스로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